네, 안녕하세요, 차팔이박입니다. 오늘은 투싼 엔엑스포 하이브리드 차량, 또 괜찮은 차량이 있어서 또 소개해드리려고 영상 찍게 됐고요. 해당 차량은 이천이십일 년도에 출고가 됐고요. 이십이 년형으로 나왔습니다. 현재 키로수는 오만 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했고요. 등급은 이륜의 프리미엄 등급이에요. 그래서 옵션도 준수하게 장착이 되어 있고, 우선 색상이 흰색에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외관 보시면 특이사항이 없고 깨끗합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시트는 이제 화이트 시트로 되어 있고요. 앞에 정품 내비가 들어가 있고 시트 상태도 예, 양호한 편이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옵니다. 핸들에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기어봉 쪽에는 운전석이랑 조수석 양쪽 열선 통풍 시트 다 들어가 있고, 기어봉은 따로 없고 버튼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성능 기록부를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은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도 없습니다. 다만 왼쪽 펜더만 하나 교환이 되어 있고, 밑에 누유는 따로 없다고 되어 있고요. 특이사항에도 별다른 내용이 없습니다. 어, 들어온 날짜는 삼월 십사일날 들어왔고요. 그래서 들어온 지는 조금 됐어요. 제가 봤을 때는 이제 처음보다 금액대를 많이 내린 것처럼 보여집니다. 지금 보시면 금액이 이천오백오십만 원으로 돼 있는데, 아까 제가 엔카를 보니까 금액이 이천육백이십에 올라와 있죠. 그래서 차량 성능이랑 키로수 대비했을 때 조금 저렴하게 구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소개해드리는 차량이고요. 차 위치는 인천에 있습니다. 그래서 가까이 계신 분은 방문하셔서 차량 보셔도 되고요. 멀리 계신 분은 제가 탁송으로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차에 관해서 궁금하신 부분이 있으시면 왼쪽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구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할게요.